지금 불의한 헌법재판관들의 이러한 심판에 대해서 불법기 열 가지 있는 상태에서 만 인용한다면 이것은 불의한 것이고 거기에 저항하는 것이 저는 헌법 정신에 맞다고 생각해요.
음. 예.
따라서 저도 역시 마찬가지 한 몸 던져가면서 헌법 정신을 지킬 겁니다.
네.
저항할 거고요.
예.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표현에 의하면은 문재인도 그런 표현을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당시에 기각되면 제이의 국민혁명이 일어난다 그랬거든요. 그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저는 허영 교수 표현을 빌리자면 헌법재판소 가루가 되어 사라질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의 표현을 빌리자면 제이의 국민혁명이 일어날 것이고, 전한길 표현을 빌린다면 원래가 을사년이니까 그 을사 제이의 이놈들은 을사오적이 되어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막을 것인가?
예. 음.
그럼 헌법재판관도 살고 어, 국민들도 통합시키고 분열 안 시키고 제이혁명 일으키지 않으려면 있죠.
방법이 있나요?
그거는 기각도 아니고 심판 인용도 아니고 각하시키면 돼요.
예. 아.
각하를 해버리게 되면은 아 이거는 헌법재판소 온 사유 자체가 있잖아요. 이거는 무효가 되는 거예요. 이공삼오 세대 느낄 분노함 생각해 보세요.
예.
예? 당장에 선관위, 선관위 가서 불질러 부리고 싶지 당, 당연히.
음.
예?
이 발언은 좀 위험하신 것 같아서.
심정이 그렇다 이거예요.
예.
실제로 제가 이러면 또, 또 음모론 또 뭐 선동 이럴 건데, 아니 불의를 보고 불의를 보고 분노하지 않는 게 개돼지 아니야.
음. 네, 심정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 개돼지가 아니라고요.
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헌법재판소가 삼월 십삼일 이전에 파면 결정을 내리면 사월 이일로 예정된 올해 상반기 재보궐선거와 오월 조기 대선이 같은 날 치러지게 됩니다. 현재까지 재보선 실시 지역은 교육감 한 곳, 기초단체장 다섯 곳을 비롯해서 전국의 스물세 곳입니다. 물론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대선과 재보선이 동시에 치러지면 그에 따라서 절감되는 세금만 삼백육십칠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헌재가 삼월 십삼일 이전에 탄핵 결정을 내려주기를 바랍니다. 재보궐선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선거 지연에 따른 경제적 손실과 사회적 비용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